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달빛 같은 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달빛 야담 지금 시작합니다. 인연은 돌고 도는 거란다.
당신이 살려준 목숨 곧 보답하러 돌아가겠습니다.
내가 누구의 목숨을 살렸더라.
이곳은 달빛야담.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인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말하지요. 인연은 돌고 돈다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배신당하고 버림받고 모든 것을 잃은 사람에게도 인연은 다시 돌아올까요? 오늘은 한 가난한 효자의 삶을 통해 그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달빛 아래로 함께 걸어가 보실까요? 옛날 옛적에 서해와 큰 강이 만나는 어느 고을에 도윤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도윤은 어릴 적 아버지를 여의고 병약한 어머니 심씨만을 모시고 사는 가난한 목수였지요. 집이라고 해봤자 바람이 새어 들어오는 작은 초가 한 채. 먹을 것이라고는 보리쌀에 나물 몇 포기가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도윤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가 살아계신 것만으로도 감사했으니까요. 어머니 심씨는 늘 기침을 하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분이었습니다. 도윤아, 인연은 돌고 도는 거란다. 내가 베푼 것은 언젠가 다른 모습으로 돌아오지. 어머니는 자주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도윤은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리곤 했지요. 돌고 도는 인연이 어디 있나. 돈도 연줄도 없는 우리에게 무슨 인연이 있겠는가. 그런 어느 달 밝은 밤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깊은 강물 속에서 누군가 파닥이며 손짓을 하더니 어머니를 향해 속삭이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살려준 목숨 곧 보답하러 돌아가겠습니다. 깜짝 놀라 깨어난 어머니는 한참을 숨을 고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내가 누구의 목숨을 살렸더라. 어머니의 눈가에는 아련한 기억이 스쳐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사실 어머니 심씨에게는 남모를 비밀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십여 년 전 젊은 시절의 일이었지요. 장에 다녀오던 길, 강가를 지나가다가 어머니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응애 응애.
강물 위에 떠내려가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그것은 바구니에 담긴 갓난아기였습니다. 어머니는 주저없이 강물로 뛰어들어 아기를 건져냈습니다. 차가운 물에 온몸이 젖었지만 아기는 무사했습니다. 어머니는 사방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아이의 부모는 어디 간 것이냐? 주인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고 어머니는 그 아이를 관청에 맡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관아의 관리가 말했습니다. 큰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언젠가 이 아이가 자라 은혜를 갚을 날이 올지도 모르지요. 하지만 어머니는 그 일을 잊은 채 가난 속에서도 아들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들은 그 목소리는 분명 그때의 기억과 이어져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가슴 한편이 두근거렸습니다. 혹시 정말로 돌아온다는 것일까? 도윤은 손재주 하나는 좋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문짝을 고치고 의자를 만들고 농기구를 수리하며 품삯을 받아 살았지요. 하지만 가난한 효자에게 시집오겠다는 집은 없었습니다. 스물다섯이 넘도록 혼인 한 번 못한 도윤을 보며 어머니는 늘 미안해했습니다. 우리 아들 어미 때문에 혼인도 못하고 내가 언젠가 내 색시를 꼭 데려다 주마. 어머니, 전 괜찮아요. 어머니만 오래 사시면 됩니다. 입으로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도윤도 사람인지라 마음 한편이 허전했습니다. 밤마다 달빛을 보며 혼자 생각했지요. 나도 언젠가 함께 살 사람이 생길까. 따뜻한 밥을 같이 먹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눌 사람이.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어느새 잠이 들곤 했습니다. 어머니의 기침 소리와 함께 꿈을 꾼 날 이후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머니의 병세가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늘 밤마다 기침을 하시던 어머니가 이제는 기침 한 번 없이 잠을 주무셨습니다. 다리에도 힘이 붙어 혼자서도 걸어 다니실 수 있게 되었지요. 이상하구나. 죽을 날만 기다렸는데 몸이 되레 가벼워지다니. 어머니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예전 그 강가를 찾아갔습니다. 이십여 년 전 아기를 건졌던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남았다 했지. 대체 뭘까? 어머니는 강물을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울음 섞인 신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도, 도와주세요. 어머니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어머니가 소리를 따라가 보니 다리 밑 젖은 흙 위에 허름한 옷차림의 처녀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얼굴은 흙투성이었지만 눈매만큼은 맑고 또렷했습니다. 옷자락 사이로는 죄인에게 씌우던 밧줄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아이고, 젊은 처자가 어찌 이 꼴이냐. 숨은 붙어 있구나. 어머니가 주위를 살피니 멀리서 거칠게 웃는 수상한 사내들의 그림자가 어른거렸습니다. 저놈들이 너를 잡으러 오는 거구나. 어머니는 깊이 생각할 틈도 없이 처녀를 번쩍 안아들었습니다.
꽉 잡아라. 늙은 몸이라도 남은 힘은 있단다. 병이 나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몸이었지만 어머니는 이상하리만큼 힘이 났습니다. 비틀거리는 다리로 골목을 빠져나와 집으로 향했습니다. 사내들의 목소리가 점점 멀어졌습니다. 어머니는 가쁜 숨을 몰아쉬며 중얼거렸습니다. 이것도 인연인가 보구나. 집으로 돌아온 어머니는 처녀를 깨끗이 씻겨주고 삶은 죽 한 그릇을 나눠주며 물었습니다. 얘야, 이름이 무엇이냐? 소정이라 합니다. 소정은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눈동자에는 두려움과 비밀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따져 묻지 않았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말하고 싶지 않은 과거가 있는 법이니까요. 갈 곳 없는 몸이면 일단 여기 머물러라. 아들 도윤이랑 같이 살면 되지. 정말 괜찮으신가요? 괜찮고 말고. 우리 집이 넓진 않지만 사람 하나 더 먹일 만큼은 되느니라. 그날 하필이면 도윤은 늦게까지 일을 나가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소정에게 깨끗한 옷을 입히고 방 한편에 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푹 쉬어라. 내일 우리 아들이 오면 소개해 주마. 소정은 고개를 깊이 숙이며 말했습니다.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늦은 밤 비를 맞으며 돌아온 도윤은 문을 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가 벌떡 일어나 앉아 계시고 그 뒤에는 낯선 처녀가 조심스레 고개를 숙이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머니, 몸은 괜찮으세요? 그런데 이 처자는. 어머니는 껄껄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그렇게도 기다리던 인연일지 모른다. 어머니, 또 그런 농담을. 하지만 소정이 수줍게 내뱉은 한마디에 도윤의 가슴이 이상하게 쿵 내려앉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살아도 되겠습니까? 도윤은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얼굴이 붉어지는 자신을 느꼈습니다. 아, 네. 저는 도윤이라 합니다. 편히 지내시면 됩니다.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이것도 하늘이 맺어준 인연인가 보구나. 어머니와 도윤, 그리고 소정. 셋은 서로를 도우며 살림을 꾸려나갔습니다. 소정은 말수가 적었지만 집안일도 바느질도 약 다리는 법도 능숙했습니다. 어머니가 기침을 하시면 따뜻한 차를 끓여드리고 도윤이 일을 나가면 점심을 정성스레 싸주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며 자주 말했습니다. 이 녀석아, 인연은 어느 날 이렇게 문턱을 넘어 들어오는 법이란다. 도윤은 소정의 과거가 궁금했지만 굳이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루하루 같이 밥을 먹고 웃으며 조금씩 마음을 나누어 갔습니다. 저녁 식사 후 셋은 마당에 앉아 달을 보곤 했습니다. 저 달도 우릴 보고 있겠지요? 소정이 조용히 말하면 도윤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저 달이 우리의 증인입니다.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부디 이 인연이 오래도록 이어지길. 어느 날 고을에 큰 장이 섰습니다. 고을에서 제일 큰 상단인 금풍상단이 찾아온 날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일만 하지 말고 소정이랑 구경이나 다녀오너라. 도윤은 멋쩍게 웃으면서도 소정을 데리고 장터로 나갔습니다. 사람들 사이로 고개단이 줄을 타고 상인들이 화려한 비단과 책을 늘어놓았습니다. 소정은 신기한 듯 여기저기를 구경했습니다. 그때 상단의 장부를 정리하던 젊은 장사치 한 명이 소정의 시선을 느끼고 코웃음을 쳤습니다. 글도 모르는 계집이 장부는 왜 그렇게 뚫어져라 봐? 까막눈이 아무리 본들 글자가 술술 읽히겠어? 사람들 사이에서 웃음이 터졌습니다. 소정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도윤이 화를 내려 했지만 소정이 손을 잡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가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소정은 한마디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방 안은 조용했습니다. 한참 후 도윤이 불을 끄려는데 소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도련님, 아니, 서방님. 네. 저 글을 배우고 싶습니다. 도윤은 놀라 소정을 바라보았습니다. 소정은 그동안 숨겨온 사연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원래 한양의 작은 관청 서리 집안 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모함을 받아 관직에서 쫓겨난 뒤 집안이 한순간에 무너졌다는 것. 빚쟁이들에게 쫓겨 이곳까지 흘러왔다는 것. 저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른 제 마음만 억울했습니다. 오늘 그 상인에게 조롱을 당하고 나니 다시는 아무것도 모르는 채 살고 싶지 않았어요. 도윤은 잠시 말이 막혔지만 곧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렇다면 배웁시다. 내가 비록 학자는 아니지만 천자문 정도는 읽을 줄 알고 글 아는 친구들도 있으니 내가 해보겠습니다. 소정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날부터 도윤의 하루는 더욱 바빠졌습니다.
낮에는 목수 일을 두 배로 하고 밤에는 등잔불 아래에서 소정에게 글을 가르쳤습니다. 하늘천, 따지, 하늘천, 따지. 소정은 눈이 빨개지도록 글자를 따라 썼습니다. 가끔은 손가락 마디가 부르트도록 붓을 잡았고 도윤도 피곤해 눈을 비비면서 글자를 설명했습니다. 이 글자는 사람 인연입니다. 사람이 서 있는 모양을 본뜬 거지요. 사람인, 사람인. 어머니는 그런 둘을 보며 속으로만 기도했습니다. 부디 이 인연이 서로에게 상처가 아닌 빛이 되어 주기를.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습니다. 소정은 이제 간단한 편지 정도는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윤은 자랑스러웠습니다. 잘하셨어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시간이 흘러 소정은 이제 웬만한 책은 더듬더듬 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밤 소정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 사실 글을 배우고 싶었던 진짜 이유는 고향으로 편지를 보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저는 살아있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으니 걱정 마십시오. 한양의 오래된 주소를 더듬더듬 적었습니다. 서방님, 허락하신다면 한 번만 고향에 다녀오고 싶습니다. 어머니가 살아 계실지도 모르니까요. 도윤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십시오. 가족은 소중한 것이니까요. 한양까지는 멀고 험한 길이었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가기에는 여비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도윤은 하루를 꼬박 고민하다가 어머니를 찾아가 말했습니다. 어머니, 소정이가 한 번은 다녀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마음의 매듭을 풀 수 있겠지. 어머니는 잠시 생각하다가 집안에 마지막으로 남겨둔 비상금과 옷가락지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건 내 아버지가 남긴 거다. 지금이 아니면 언제 쓰겠니. 다 가져가거라. 도윤도 땀 흘려 모은 돈을 보태어 껍데기뿐인 지게미까지 팔아 소정을 보냈습니다. 여비를 아끼려 하지 말고 밥은 꼭 챙겨 먹고 위험한 곳은 피하세요. 네, 꼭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려 주세요. 소정의 뒷모습은 달빛 속으로 천천히 작아져 갔습니다. 도윤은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꼭 돌아오겠지.
꼭. 시간은 흘러 계절이 네 번 바뀌었지만 소정에게서 편지 한 통 오지 않았습니다. 도윤은 매일 우편을 기다렸지만 헛수고였습니다. 장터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봐, 들었나? 금풍상단의 장사치 하나가 도망쳤대. 큰 돈을 들고 사라졌다지 뭐야. 그 장사치라는 사람의 인상착의를 들어보니 도윤이 장터에서 보았던 바로 그 오만한 상인과 닮아 있었습니다. 도윤의 가슴이 서늘해졌습니다. 설마 소정이가. 하지만 그는 애써 믿지 않으려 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도 소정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병세도 다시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도윤아, 미안하구나. 어미가 쓸데없이 인연을 데려왔나 보다. 아닙니다, 어머니. 괜찮습니다. 하지만 도윤의 눈에는 깊은 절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마저 병세가 악화되어 세상을 떠나자 도윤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어머니도 소정도 다 떠났구나. 빚만 남은 집, 텅 빈 방. 도윤은 더 이상 살아갈 이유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비 내리던 밤, 도윤은 장터 위 다리로 향했습니다. 압록강이라 불리던 깊은 강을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인연이 돌고 도는 거라더니 나한테는 떠나기만 하는구나. 그는 결국 발을 떼어 거칠게 흐르는 강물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차가운 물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숨이 막혀올 때쯤 저 멀리서 등불 하나가 흔들리며 다가왔습니다. 이 사람, 얼른 붙잡으시오. 누군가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은 목소리는 낯선 사내의 것이었습니다. 도윤의 의식은 거기서 끊겼습니다. 눈을 떠보니 그는 넓은 배 안 작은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수염이 덥수룩한 중년 사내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정신이 드나? 자넨 금풍상단의 배 위에 있네. 우리 딸이 강물에서 별이 떨어지는 꿈을 꾸고 바깥을 내다봤더니 자네가 떠내려가고 있더군. 사내의 옆에는 단정한 옷차림의 여인이 죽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괜찮으십니까? 조금만 드세요. 살고 싶다는 마음이 남아있는 한 인연도 떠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선율. 금풍상단의 주인 박대방의 외동딸이었습니다. 도윤은 죽을 한 숟갈 떠먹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왜 저를 구하셨습니까? 사람의 목숨은 하늘이 주신 것. 함부로 버릴 수 없는 법이지. 박대방이 말했습니다. 도윤은 금풍상단의 배에서 일을 돕게 되었습니다. 짐을 나르고 목수 솜씨로 배에 부서진 부분을 고치며 조금씩 몸과 마음을 회복했습니다. 박대방은 어느 날 말했습니다. 자네 손재주가 대단하더군. 상단에서 계속 함께 일하지 않겠나? 선율도 미소 지으며 덧붙였습니다. 처음 배웠을 때부터 특이했어요. 강물 속 별빛처럼 쉽게 사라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었죠. 이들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도윤에게는 두 번째 생명이었습니다. 도윤은 상단 일을 배우며 글도 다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도윤과 선율 사이에는 자연스럽게 정이 쌓여갔습니다. 박대방은 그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았습니다. 저 청년, 믿을 만하구나. 시간이 흘러 도윤은 상단의 중요한 일을 맡게 되었고 선율과도 혼인을 약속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박대방은 깊은 한숨을 쉬며 털어놓았습니다. 예전에 내 곁을 지키던 장사치 하나가 있었네. 믿고 장부를 맡겼더니 금고를 털고 도망을 쳤지. 그 놈이 아니었더라면 우리 상단의 이름이 전국에 더 떨쳤을 게야. 도윤은 그 얼굴 묘사를 듣는 순간 가슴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 장터에서 소정을 조롱하던 그 사내, 그리고 소정이 고향에 가겠다며 떠난 뒤 소식이 끊긴 시간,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혹시 소정은 그 자와? 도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수년 후 도윤은 박대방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관직의 길에 올랐습니다. 상단의 일을 정리하고 고을의 현감으로 부임하게 된 것입니다. 선율과도 혼인하여 단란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어느 날 국경을 오가다 붙잡힌 밀수꾼 무리가 관아로 끌려왔습니다. 위험한 약재와 무기를 몰래 들여오던 중이었습니다. 도윤은 죄인들의 얼굴을 확인하다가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낡은 옷, 굳은 표정. 그러나 결코 잊을 수 없는 눈. 소정? 그녀 옆에는 예전 장터에서 사람들을 조롱하던 바로 그 상인이 쇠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소정은 처음엔 도윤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도윤의 이름을 듣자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정말 도윤 서방님이십니까? 밤이 깊은 후 도윤은 감옥 옆 방에서 그녀의 사연을 들었습니다. 고향에 도착했을 때 집은 이미 다른 이의 손에 넘어가 있었고 어머니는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다는 것. 그 절망 속에서 우연히 장터에서 그 상인을 다시 만나 함께 큰 돈을 벌자는 유혹에 넘어갔다는 것. 처음엔 서방님께 편지를 쓰려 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깊은 죄를 짓게 되니 차마 글을 올릴 수 없었어요. 그러다 이렇게 잡혀왔네요. 그녀의 눈가에는 후회와 두려움이 엉켜 있었습니다. 도윤은 오래도록 침묵하다 말했습니다. 소정아, 넌 나를 버린 인연이면서 또 살려준 인연이기도 하다. 제가 서방님을 살려드렸다고요? 내가 떠나지 않았더라면 나는 작은 마을에서 세상도 모르고 원망만 하며 살았겠지. 너를 잃고 강물로 뛰어들어 박대방과 선율을 만났고 그 인연 덕에 지금의 내가 있는 거다. 소정은 그 말을 듣고 오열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를 지은 건 사실이다. 그렇지만 나 개인의 원한은 이 자리에서 끊겠다. 다음 날 도윤은 관아 사람들 앞에서 선포했습니다. 법은 법대로 다스리되 이 여인에 대한 사사로운 감정은 버리겠다. 그녀를 얽매던 나와의 인연은 오늘부로 풀어주겠다. 형벌은 가벼워지지 않았지만 소정은 마지막 순간까지 감사합니다. 부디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이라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그날 밤 선율은 조용히 물었습니다. 미워하지 않으셨나요? 한때는 죽도록 미웠소. 하지만 지금의 나는 그 미움까지도 데려온 인연 덕에 살아있으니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리석은 이는 인연을 만나도 흘려보내고 보통 사람은 인연인 줄 알면서도 붙잡지 못하며 지혜로운 이는 스쳐 지나가는 옷깃에서도 인연을 길어 올린다고. 도윤의 삶도 그랬습니다. 목숨을 살려준 어머니의 오래된 선행, 강물에서 건져낸 처녀 소정, 그녀에게 버림받고도 다시 손을 내민 상단, 그리고 달빛 아래서 서로의 상처를 감싸준 선율. 수많은 인연이 돌고 돌아 한 사람을 살리고 또 다른 사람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마주친 사람 역시 언젠가 다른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 인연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너무 쉽게 미워하지 말고 너무 가볍게 버리지도 마십시오. 달이 가장 밝은 밤 조용히 떠올려 보십시오. 나는 내 인연들을 어떻게 매듭짓고 있는가.
여기는 달빛 야담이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